초단 어? 뭐? 초단. 조이. Uh, 아, it's too far. I have to actually touch I have to touch your head to get the shadow. <laughs> 란 딜이. 아니요. 베피왜 그래? 어. 이거 왜 그래? 아니, 네가 딜이. 어? 진짜. 아까 혼자 있는데 갑자기 툭 쏘거리더니 <laughs> 이게 똑 떨어졌어요. 원래 여기 위에 있던 건데 똑 떨어졌어. 저희는 지금 여기 패디오 애들 테이블이랑 의자 구경을 하러 가려고요. 그리고 이거, 이거 새 신발 오늘 꺼냈어요. 얼마 전에 샀는데 이거 너무 플랫이라서 좀 느낌이 이상해요. 그냥 맨발로 가는데 엄지발가락이만 먹혀있는 뭐 느낌? 아무튼 이거를 신고 다녀오겠습니다. 마스크 챙기고 <laughs> 저다. 무서워. <laughs> 따란~ 날씨 되게 좋다. 메이시스를 지나서 저기, 마시에를갈 거예요. 마스크를 쓰고 오래 들어왔습니다. 이거 화면 전원 어떻게 하는 보러겠네. 네. 여기 고경하러 왔는데 종류가 많이 없어요. 어, t 리스코 e is g cool. Do um. don't know if it's like outdoors. Oh, it's not expensive though, it's perfect. Is don't know it f i s for outdoors. 근데 어, there is so cute. 이 저거. 이거 귀엽다. 진짜 스몰데보. 이거 귀여워, such a small. Oh, to take 이렇게, 셋뚜 셋뚜. 자기 가자. 어. Oh. 제가 이거 들고 계산 대까지 가야 됩니다. 와, p e r f e 어. 오, 트렁크가 넓어서 다 들어간다. 예, 할머니 has huge trunk. 아, 정말. <laughs> Right mayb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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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can try. I will o 진짜 테이블이 너무 예뻐. I like them. Uh, 아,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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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! 안녕! We got the new patio furniture. Let's go! Mm. You w n eat first or? Of course, study? eat first. Food is more important. 밥 먹고 설치하겠습니다. o to the h o m e s s y It's m 와우 wow. wow. yeah, 8시 50분이 다 돼가는데 진짜 밝아요 진짜 밝아요 진짜 밝아 I like it Oh, You can see the moon over there a little bit Oh yeah right really. really small oh, 여기 Bye. Yeah That is what my heart says. What my heart... 이제 언니가 옷대 다 돼가지고 <목소리를> <나가보려고요>. <목소리를> 이거 가 벌려보요. 이거 맛있고, 이거 마법같. 계란찜. 먹었네요. 어, 칼로리. 짠. 먹어요. 쿠키요? 오0 0이야 라면 하나 응, 차라리 라면을 먹지. <laughs> 언니, 이제 너무 시하이 떨리는데. <laughs>

그냥 기본 캐 마음에 <laughs> 들어. 우리 저기서 사진 찍고 그냥 한 바퀴 돌고 바로 나왔었잖아요. <웃음> <웃음> 뭐야 다른 어, 아씨 나가야 되나 봐요. 응. 뭔가 이렇게 데이트해주네. 마네킹 걸. 마네킹 걸 자꾸 가려져 이거 귀여워 내머리 <laughs> 향수. 네, 네, 네. <laughs> 근데 지금 니트는 진짜 다싼것 같아요. <laughs> 귀여워. 얘도 귀엽다. 아 어, 다리야. <laughs> 나 저번에 여기 언니랑 왔을 때도 이랬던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<laughs> 마키. <쨘. 나이키. 웃음> 바지 무릎이 다 튀어나왔어. 이거 레깅스. 예체야 예. 나는 3만원도 안 했어요. 한 2만 8천원? 아, 2만 5천원이겠다. 음 레깅스? 네. 밀리터리 그거 해주더라고요. 완전이 짱이다. 티셔츠 값 아니니? 아니, 용수들 왜 이렇게 길대요? 응, 실 <laughs> 해주고. 햇볕 들어와서 진짜 예뻐요. 핸드폰이 뜨거운데 <목소리> 맞죠, 나도. 핸드폰 여기 놨던데 진짜 뜨거워요. 땡큐. 음. 왜 시저 샐러드를? 아, 나눠, 이것도 나눠준 거야? 다 하나, 다 하나, 다 <목소리> 이거 뭐래요 이거 그거 -S -S -S? 소스. 파딥소스 음. 이거 요이 All r i g 여기 오길 잘했어요. 내가 원하던 그 감성. 시저 샐러드랑 치킨 샌드위치랑 갈릭 프라이랑 외지 머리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.